오늘 시간에는 믿음으로 용사가 되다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말씀을 보면 믿음의 사람으로 여러 사람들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로 나오는 사람이 기드온입니다. 여러분들은 기드온 하면 어떤 사건이 생각이 나시나요? 기드온과 삼백 용사가 생각이 나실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 말씀을 잘 살펴보면 기드온이 용사다, 또 삼백 명이 용사다라고 하는 부분에 많은 오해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기드온은, 그리고 삼백 용사는 타고난 용사가 아니었습니다. 원래부터 싸움을 잘하는 사람들도 아니었습니다. 기드온이 대단한 전쟁 지휘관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기드온의 모습을 살펴보면 오히려 기드온은 의심도 많고 용기도 부족하고 연약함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인간적으로 보았을 때에 부족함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기드온은 타고난 용사가 아니었습니다. 믿음으로 용사가 된 것입니다. 기드온이 성경에 처음 등장하는 모습을 보면 참 어, 독특합니다. 기드온이 밀 타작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포도주 틀 안에서 밀 타작을 하고 있었습니다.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밀 타작을 어떻게 하냐면 밀을 베어서 넓은 타작 마당에다가 펼쳐놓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타작을 다 못하기 때문에 소가 타작 기구를 끌고 다니면서 밀 타작을 했습니다. 밀 타작은 넓은 데서 하는 겁니다. 그런데 기드온이 지금 밀 타작을 어디 안에서 하고 있습니까? 포도주를 짜는 포도주 틀 안에서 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포도는 또 어떻게 짰냐면 어떤 큰 통 안에다가 이제 포도를 수확해서 넣고 사람들이 그 안에 들어가서 밟으면서 포도주를 짰습니다. 그러니까 포도주 틀이 상당히 좀 넓고 좀 깊었습니다. 그러니까 멀리서 보면 그 안에 사람이 들어가 있는지 안 들어가 있는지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기드온이 왜 밀을 타작하는데 포도주 즙 틀 안에서 타작을 하게 될까요? 그 이유는 자기가 밀 타작하는 것을 기드온 사람들에게 들키지 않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당시 하나님의 백성들은 미디안 족속으로부터 많은 압제를 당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추수를 하게 되면 미디안 족속이 그것을 금방 알고 와서 그 추수한 것을 다 빼앗아 가게 됩니다.
그래서 기드온이 숨어서 밀타작을 하고 있는 겁니다. 미디안 사람들에게 뺏기지 않기 위해서 아무도 모르게 자기 혼자서 밀타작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처음 등장하는 기드온의 모습을 보면 어쩌면 참 소심하기도 하고 또 두려움도 많고 또 연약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드온의 모습은 절대 강하거나 담대하거나 용기 있는 모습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주신 첫 번째 명령은 기드온의 아버지 집안 대대로 우상숭배를 하고 있었던 바알의 제단을 허물어 버리고 아세라 상을 찍어버리라고 하는 명령이었습니다. 근데 이 명령도 참 어려운 명령이죠. 다른 적들이 섬기고 있는 우상을 찍어버리는 것도 아니고 자기 아버지 집안이 섬기고 있었던 바알의 우상과 아세라 우상을 찍어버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기드온이 어떻게 하냐면 그 일을 낮에 하지를 못합니다. 한밤중에 아무도 모르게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이 섬기고 있었던 바알과 아세라 성을 없애버리게 됩니다. 이 모습을 보아도 기드온은 참 염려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사람들 눈치도 많이 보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사사로 부르십니다. 그리고 어, 사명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돌아보아 가라사대 너는 이 네 힘을 의지하고 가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사사로 부르시는 거예요. 민족의 지도자로 세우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십니다. 그때 기드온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사사기 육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하니. 기드온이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도 작은 자이고 저의 가문도 가족도 저희 지파 중에서 가장 작은 가문입니다. 하나님, 저는 아무 힘이 없습니다. 저는 아무 능력도 없습니다. 하나님, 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사람이 어떻게 그 일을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시는 사명을 감당하기가 어렵다라고 사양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결국에는 기드온이 하나님께 어떤 요구까지 하냐면 양털 시험까지 하게 되지요.
하나님께서 마당에 놓여져 있는 양털 가운데 양털에만 이슬이 내리게 하시고 땅에는 이슬이 하나도 내리지 않게 해달라고 그렇게 요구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시죠. 그 다음에 또 반대로 합니다. 양털에는 이슬이 안 내리고 또 마당에만 이슬이 내릴 수 있도록 해주시옵소서. 기드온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명 앞에서도 오히려 하나님을 시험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확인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기드온은 자기 눈으로 확인하지 않고서는 도전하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자기 눈으로 뭔가를 직접 봐야만 마음이 안심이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심지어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명 앞에서도 정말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게 맞는가, 오히려 하나님을 시험할 정도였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이런 기드온의 모습을 보면 기드온은 처음부터 대단한 믿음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용사와 같은 대담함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타고난 지휘관도 아니었습니다. 타고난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기드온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위대했기 때문에, 능력이 많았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쓰임을 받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연약했기 때문에, 의심이 많았기 때문에, 부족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능력 안에서 변화가 되어서 사용이 된 것입니다. 기드온은 보통 사람이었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보통 사람이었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봤을 때도 아니, 저런 분이 정말 저런 일을 하실 수 있을까? 그렇게 여겨질 정도로 기드온은 그런 사람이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전쟁을 하라고 하셨을 때 어떻게 또 하실까요? 기드온과 삼백 명의 용사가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일까요? 사사기 칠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군대가 많은 것을 오히려 염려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군대가 너무 많아서 적군과 전쟁을 해서 이기게 되면 자기들이 잘해서 자기들이 잘나서 전쟁에서 이겼다라고 교만하게 될까봐 하나님께서 염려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군사들의 숫자를 줄이라고 하십니다. 결국에는 몇 명까지 줄여나갑니까? 삼백 명까지 줄여나가게 됩니다. 삼백 명도 타고난 정예부대가 아니었습니다. 오늘날에 뭐 유디티 특공대 같은 그런 사람들을 선발해서 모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보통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모아놓으신 겁니다. 그 군사를 테스트하는 방법도 참 특이했죠. 너무 목마른 갈증의 상황에서 물을 마시게 될 때에 이렇게 손으로 떠서 이렇게 물을 마시는 그런 사람들 삼백 명을 모은 것입니다. 그게 전쟁하는 것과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결국 삼백 명의 용사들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순종하느냐 아니냐, 이것에 대한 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삼백 명을 선정하신 것입니다. 근데 결과 전쟁에서 이기게 되죠. 삼백 명을 가지고 전쟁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우리들의 입장에서 보면 우리들도 항상 많은 사람이 있고 또 재정도 많고 일꾼도 많고 또 조직도 확실하게 되어 있고 모든 것이 여유 있고 넉넉하게 되면 모든 것이 더 잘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방식은 다릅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너무 많아서 안 된다라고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과 재정과 또 잘 되어 있는 시스템 조직이 있으면 우리가 나중에 스스로 교만해질 수 있고 하나님의 역사를 제대로 체험할 수 없다고 말씀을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줄여야 된다. 더 줄여야 된다. 더 낮아져야 된다. 근데 참 우리들의 입장에서는 이것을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사용하시는 방법은 참 특별합니다. 하나님은 부족한 사람을 세워서 사용을 하십니다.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많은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물론 타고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타고나서 뛰어난 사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보통 사람들이었습니다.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오히려 스스로 생각하기에 나는 작은 자입니다. 나는 부족한 자입니다. 나는 연약한 자입니다. 나는 잘 할 수 있는 것이 별로 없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자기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했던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용을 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들이 어떤 사역을 할 때에, 교회에서 섬김의 모습을 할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우리들 주변을 보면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할 수 있습니다. 저를 시켜주십시오. 제가 재정도 넉넉합니다. 건강도 있습니다. 시간도 많습니다. 저를 사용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성도님들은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 제가 못할 것 같습니다. 아, 이 일은 제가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저는 이번에 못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들어 가시면서 사용을 하십니다. 나의 연약함을 알고 또 나의 부족함을 아는 사람을 훈련시키셔서 변화시키셔서 사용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정말 하나님의 일을 할 수가 있을까? 이 일을 정말 내가 해낼 수가 있을까? 나같이 부족한 사람이 이런 사역을, 이런 직분을 맡을 수 있을까? 그렇게 염려하고 걱정하지만 하나님께 기도하고 맡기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사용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을 부르시고 사용하시는 뜻이 있지요. 우리들 쓰임받는 모습을 보면 참 어떻게 각 사람에게 저런 은사를 주시고 각 사람의 다름을 주셔서 각 다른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다른 어떤 재능과 은사를 통해서 교회를 섬겨, 섬기게 하시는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소중한 분들입니다. 교회 안에 소중하지 않은 성도님들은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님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명을 감당할 때에 오늘 기드온과 같이 믿음으로 변화가 되어서 용사처럼 되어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는 말 주변도 별로 없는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먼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이 나를 다스리면 될 줄 믿습니다. 또 나는 건강도 없는데 또 재정도 부족한데 시간도 없는데 어떻게 할 수 있을까? 하나님께 기도하고 구하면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넉넉하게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연약한 자들을 들어서 사용하시고 무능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서 사용해 주시는 줄을 믿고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귀한 사명 잘 감당해 가실 수 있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